뭐냐 이거?
그 삼탱이야, 씨발.
야, 내가 혼자 딜하면 되지. 아까비.
<laughs> 아, 호그 자리야야?
호그 자리야는 좀 아닌 것 같은데, 야.
오늘도
좀 컹스한디.
일단 한 마리 컷.
호그밖에 못한다고?
뭐야?
호그, 겐지, 맥크리. 예, 호그 디바.
괜찮아. 잘하면 되겠지.
뭔지 모르겠지만 부조화.
디아 죽으러 왔다.
아, 디바, 디바.
역학.
나이스.
또 하나 바로 부조화. 또 하나 해야 되는데.
메르시 반피. 콩은 안 죽어.
겐지 부조화.
그러면 달라지지.
천천히 게임 굳혀줘 이거. 게임 굳혀줘.
맥크리 필!
좋아요 컷.
혼자 맥크리.
응, 잘 가고.
나이스.
게임 굳혀줘. 야, 좋아요.
겐지 부활.
겐지 부활했다.
겐지 반사 없고.
호그 반피.
죽지만 마 이거.
다시.
그냥 굳히면 돼.
오케이.
오케이.
야, 누가 왼쪽 좀 봐줬으면 좋겠는데?
왼쪽에 겐지 돌아요.
야, 뭐.
겐지 왼쪽에 있다.
확인.
이제 공 오겠다.
겐지 반.
겐지 컷.
야, 쟤는 뛰는 조합 아니라서 우리 조합 나쁘지 않아.
발키리.
가자. 은근히 나쁘지 않아. 야, 왼쪽 2층에 디바.
정면에 맥크리, 반피.
우리 자리야 끌렸다.
자라 끌렸다.
오른쪽에. 아이고.
야, 초월 있어. 쳐줄게, 이거.
써봐, 써봐, 써봐.
그러면 거점 야타, 거점 야타. 야타카.
석양이야. 야, 오른쪽 호그, 오른쪽 호그, 오른쪽 호그.
디바 펑, 디바 필, 디바 필.
바라보카.
발키리 킨다?
겐지 부조화. 겐지 컷!
아, 겐지 필! 나이스.
거점 봐줘.
내가 밟을게. 야, 호그 살리고 밟을게, 내가. 메르시 개피.
호그 반피, 호그 부조화야. 디바 부조화.
반피, 디바 반피, 바라보카.
메르시 피, 메르시 피, 메르시 피, 메르시 피. 아, 디바.
야, 상관없고. 아, 나 죽었다.
<clears throat> 나 부활 없어.
죽어도 돼. 나 궁 가능.
야, 죽으면 안 돼. 우리 자리야 궁 없음?
호그 부조화.
야, 끌면 안 되지, 그거 개피인데.
<laughs> 우리 그 자랴 궁 몇? 80?
겐지 필! 겐지 잡았다.
자탄 너무 안 차는데?
야, 미라지 필!
왜 그래?
아, 나 죽었어.
야타 메르시 둘 다 필인데.
까비, 까비, 다음 가자. 나 뺐어.
다음 탄, 다음 탄.
우와.
쟤네 솔 발키리 다 쓴 것 같은데?
다음 뺐 하면 돼요.
솔저 어디가?
나 heal pack 먹으러.
아, 나 끌렸죠.
근데 왜 거기가 여기 보면 되는데.
나 초월 한 번 더 찼어요.
빼봐요, 그냥 빼봐요. 빼면 돼, 빼면 돼. 아니야?
야, 디바 필, 디바 필!
바쁘실 수 있겠는데?
디바 펑.
됐다.
오케이.
두부 메카네. 뭐지?
나 공 있어.
총 하나라서 이거 바로 갑시다.
이거 제압타운을 가야 돼. 기다려봐. 야, 자탄 있나, 우리?
아, 이거 초월 뚫을 수 있어. 사탕 쓸 때 말해요.
솔 필요한데.
뒤에 송하나
야, 겐지가 이거,
야, 튕겼다, 씨.
잡았어.
뭐냐, 이거?
야, 야. 에? 에?
나 초월 있어.
야, 후아유 필.
호그 안 피.
아, 이거 졌는데, 이거?
내려가지 말지.
그러면 안 돼.
호그 개피.
내려가면 안 됐는데?
우리 한 번만. 안 돼.
맥필, 맥필, 맥필.
호그, 뺄 것.
호그 부좋아.
호그 개피, 호그 개피.
야타 반피.
호그 컷. 아, 호그 개피 피타기, 진짜. 잡으러 가봐요.
메르시 반피.
메르시까지.
뒤에 트레.
개피.
아, 디바 아깝다. 나 힐하고 있었는데.
트레 컷.
야, 정면에 젠야타 있어.
야, 젠야타 혼자야, 혼자.
야타 잡아봐. 야타, 야타, 야타.
나이스, 컷.
나이스, 나이스. 야, 그나마 괜찮다.
트레일 한 번만.
쟤네 발키리
이거 겐지궁 나옴, 이제.
있었고, 내가 이거 카운터 칠게. 야, 젠야타 공buff 줘서 젠야타 초월 빨리 채워봐.
괜찮아. 초월 한 번 더 채워줄게.
야, 기훈아.
응?
후아유 이거 선반사 쓰거든? 내가 반사 빼줄게. 너 이거 포커싱 해줘.
네. 네, 왼쪽에서 용, 네?
뭐야, 이거.
싫어?
이제 부조화 튕겨내기 없다.
트레 한 번만.
발키리 키고 살릴게, 저거.
걔 잡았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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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 총갈이야.
내 필요 오른쪽 방 좀 받을 수 있나, 이거, 한 명?
내가 보러 가고 있어.
잠깐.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컷. 맥크리 컷.
그래,
야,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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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봐줘, 호그 봐줘.
열시.
호그 붙자, 호그 붙자.
호컷.
나이스.
아, 좀, 왜 우리 뒤에 트레.
컷, 컷, 컷.
나이스.
아, 존나 끈적하다.
나이스!
젠야타 3마리 따버렸어요.
나이스.
근데 미라지님 점수 왜 이렇게 많이 올렸대?
몰라, 형.
맨날 베베님이랑 듀오할 때는 지는 거밖에 안 보였는데.
그래서 제가 죽이려고 왔습니다.
아이, 그렇습니까.
상대편으로. 잡으려고. 라인 한다고? 아, 나 이속킬걸.
까비.
괜찮아요, 괜찮아요.
센스가 없다.
아이씨. 마이크가 잘 안 돼.
빵.
아, 야, 이거 오른쪽 가면 안 돼.
트레 한 대.
겐지 있다.
메르시 부좋아. 메르시 한 대.
오른쪽에.
엔터다.
겐트, 겐트.
트레 한 대. 윈선 부좋아.
물린다, 우리.
못 잡았다.
나이스. 이거 들어온 거 잡자. 윈스턴 잡자. 윈스턴 점프가 없어. 오른쪽인가 왼쪽인가 숨었는데.
뺐어, 뺐어, 다 뺐어.
또.
일단 윈스턴 뒷점프야, 이거. 사실.
이거 거점 밟는 거 잡자, 지금.
반사 없다. 방벽 먼저 깨고.
윈선 부좋아 못 달았다.
디바 저거 못 잡나? 가만히 있는 거.
이거 보자, 이거. 디바 반피.
아, 지각 잘 안 나온대.
디바 부좋아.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디바 반피, 디바 반피, 디바 반피, 디바
우리
파라 볼까, 디바라 볼까.
컷.
젠야타 케어 좀, 젠야타 케어 좀, 매트릭스한테, 젠야타한테, 매트릭스한테.
루슈 반피.
너 원숭이 잡자, 원숭이. 이제 뒤에.
아.
뒤에 원숭이.
나 메르시 볼게. 나 메르시 먼저 볼게. 메르시 반피.
나 힐 좀 계속.
좋아, 달아났어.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트레 컷.
나이스.
나 초월 찼다.
에?
오케이, 나 발키리 했어. 이거 쟤네 용검에 제가 뭐지? 그 용검의 카운터 치셈 초월로. 제가 그전에는 발키리 쓸게요.
이거 윈스턴 그거 부자됨.
죽어도 쓰지 마요. 이거 초월.
저기 안산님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게 트레.
용검에 맞서라는 말이지, 죽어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거지, 그거지. 쓰라면 쓰셈. 제가 쓰라면 쓰셈. 만약에 용검 겐지 궁 쓰면 그냥 써도 돼.
나 이거 오른쪽 2층 갈게요.
겐지 up 죽거나 하면.
저게 트레.
오케이, 오른쪽 2층.
좋아, 달아, 좋아 가져가.
네, 나이스.
예, 윈선 찔려한다. 윈선 찔려한다. 발키 먼저 캤다.
유사 만피.
디바 부좋아, 디바 부좋아.
솔저님 못 붙어도 돼요, 지금.
한번 보자. 아.
뒤에 트레.
나 오른쪽 왼쪽에 트레, 왼쪽에 트레. 나 힐 좀.
아, 힐 좀만 줘.
트레 역행 없다. 트레 필, 트레 필.
거점에 루시우.
나 솔저 살릴게요.
아, 나 이거 겐지 올 것 같은데?
루시우 보자, 루시우.
아, 이거 용검을 딱 쓰네.
나 더 이상 못 해줘.
아, 나 루시우 안 맞.
좀 천천히 살려주지.
아니, 몰랐어요. 용검 쓸지.
아이고야. 뒤에 윈선.
나 이거 공 많이 뺐음.
겐지까지.
최대한 비비자, 최대한.
우리 호그 케어하면서 최대한 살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메르시 잡을만한데?
내가 비빌게.
나 한 번 더 비비.
걔네 왜 용검을 바로 쓰지? 손을 빠지지도 않았는데?
쟤네 비트 뺐다? 뺐나? 기억이
뺐어요.
네,
안 나네.
비트 발키리.
발키리 썼음. 발키리 쓰면서 들어왔어.
오케이. 비트 발키리.
얘네 서포트 공 두 개 다 빠졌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솔도 빠졌대.
그럼 쟤네 탱커공 2개 남았다. 아, 4포트 뺐어.
루시우 부좋아.
탱커공 하나.
너 좀 퍼져나가야 돼, 그냥.
아, 오른쪽 갈게.
나 왼쪽으로 간다. 왼쪽에 뭐 있나 보다.
위에 윈선, 오른쪽 위에 윈선.
아, 왼쪽. 뭔데 이거 나 덮쳐지는 거 잘 봐야 돼요. 나.
윈선 부좋아.
야, 왼쪽 솔저 물린다, 우리!
제발.
아이고, 이거. 괜히 좀 상황 수 있나, 이거.
겐지 필, 겐지 필! 윈선 필!
그렇, 바로 볼까?
개오바잖아.
성공 쪽.
야, 밖에 나와줘, 밖에 나와줘! 아, 됐다, 됐다.
나 초월차! 나 살려줄 수 있나? 아, 안 되구나.
아, 씨.
나이스, 겐지 끌었다.
나 트레 피 없어.
윈선 잡아버려, 윈선 잡아버려, 윈선 잡아버려야 돼.
윈선 만피.
못 잡나? 못 잡으면 말고.
아,
이거, 다시 가야 돼, 다시 가야 돼.
나 초월 있어.
우리 없어. 빼봐, 빼봐, 빼봐.
그래, 역행 없다.
우리 힐러 없다, 지금. 우리 없성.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쟤네 힐러 궁 찼다? 용검이랑.
오케이. 나왔어.
아, 이거, 씨. 나 왼쪽 가는데 이거 케어 해줘야 되는데.
윈선 부좋아.
우리가 윈스턴 디바가 아니라서, 아니, 윈스턴 디바. 뭐, 윈스턴이 없어가지고, 턴을 못함.
윈선 반피. 겐지 부좋아.
얘네 뛸 것 같은데?
또 오는 것 같아.
디바보자, 디바보자. 디바로 볼까?
송 하나 부좋아.
자프.
아, 오른쪽 위에 겐지 있다! 야타님, 조심!
비트 반피 정면.
나이스.
나한테 와줘. 거점에 루시우.
나 더 이상 안 돼.
아, 실패하겠다, 이거.
루시우 개피. 좋다.
힐 해주고 있어, 힐 해주고 있어.
안 돼.
보는 거 볼게요, 저.
좀 이따 살릴게요.
이제 반사 없다.
안 돼! 방사에 쏘지 마!
겐지
아,
윈선 반피.
부활 없다, 이제. 포커싱 해봐, 포커싱. 야, 트레
트레 보조아.
네.
봐봐.
트레 한 대.
그래, 그냥 없다.
개피야, 역행 빠졌어.
트레 보조아.
나 펄스 90.
야, 앞에 와줘. 나 이거 계속 poking해야 돼, 이제. 못 나오게.
오케이.
우리 궁 다 썼다, 이거.
나도 초월 빨리 채워볼게.
우리 송하나야, 이거 조심해야 돼.
큰일 났는데? 송하나 아니, 로봇 있어.
펄스 90.
아, 이거 겐지 공일 텐데.
그러니까 이거, 얘네 수비궁 다 있는데?
피지컬로 막지 마.
어떻게든 슈퍼 플레이 해보세요, 님들.
반사 빠지고.
<laughs> 뒤로 빼봐, 뒤로 빼봐, 이거. 너무.
벽트레.
디바 보조아. 디바 터졌다.
오케이, 나이스. 게이트, 게이트, 게이트. 근데 올 수도 있어, 쟤네.
네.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여기 괜찮.
이제 필인데 못 봐줘.
갔어.
야, 맨 뒤까지 몰아놨어요.
오케이.
트레 뒤돌았다. 트레 한 대.
왼쪽 트레, 왼쪽 트레. 이거 비비. 아, 어쩔 수 없다.
반피. 루슈 개피. 루슈 커.
루시오 캐피 나이스.
야, 메르시 필.
메르시커, 메르시커.
우리 3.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쟤네 힐러 없거든? 이거 천천히 해봐.
와. 야, 바꿔요, 안산 저수님. 빨리.
나 초월 60이야.
오케이, 빨리 와, 그럼 빨리 와, 빨리 와.
겐지 반피.
쟤 겐지 개핀 것 같은데? 겐지, 벽 탄다, 위에.
좀만 버텨봐. 초월 금방 채워볼게.
아, 나 죽었. 쟤네 겐지 개피였는데 피찰 것 같다.
좋아 달아났어요. 좋아 달았어요. 페베니 좋아 달아났어.
근데 이거 내가 비비기가 좀, 그래. 윈스턴 필!
윈서 필, 윈서 필이야.
윈스턴 진짜 필! 야, 나 계속 좋아.
제발 나 초월, 아!
아, 아깝다.
아, 까비.
아, 나 초월 찰 줄 알고. 야, 나 초월 좀 빨리 채우려고 했는데 앞에 안 나와주더라, 역시. 미안, 미안, 미안.
까비.
내가 메르시 좀 더 잘 살렸어야 됐는데, 쏘리. 아니, 좋아, 고정으로 달아나도 <laughs> 녹아.
용검이라 어쩔 수 없었어, 방금. 그전엔 내가 발키리 안 꼈을 거야. 아껴야 될 거야. 아깝다.
아니, 내 용검에 맞춰서 초월은 채울 수 있는데 좀 더 빨리 채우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clears throat>
가자, 이거.
그래서
나이스.
나이스. 메르시 부조화야. 메르시 반피.
이러면 얘네 못 뛰어, 얘네 못 뛰어. 우리가 천천히 압박하자, 천천히.
메르시 반피야.
우리 디바 좀 봐줘, 우리 디바 좀.
디바 부조화. 윈선 부조화, 윈선 부조화. 디바 좋아 걸어놨다.
이거 누가 뭐 하나 끌어야 되는데, 지금, 이제.
끌었어, 끌었어.
메르시 부조화야.
끌었는데 매트릭스.
야, 겐지 필. 이제 가.
나이스.
패스 90.
나 일 조금만.
이거 뒤로 빠져야 될 것 같은데?
트래컷.
뭐 끌었는데, 누가?
공주 줄게.
거기는 힐 못함. 디바 힐 못함.
루시오카.
디바 부조화야.
야, 우리 디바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다.
힐, 우리 디바 힐. 터지겠다. 야, 우리 디바 터진다! 왜? 왜 가?
아, 어디까지 가?
나 초월 찼어.
홀리 쉣.
나 뺄게, 나 뺄게. 쟤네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솔겐이에요, 겐솔. 루시오 부활했다. 바로 올 거야.
야, 빠져봐, 빠져봐.
아, 뒤로 가서 하나 잘라볼게.
야타니 빼봐. 더 빼야돼, 더 빼야돼, 더 빼야돼. 여기 오른쪽 방 와봐, 오른쪽 방. 여기 송하나야, 그리고.
겐지 컷, 겐지 컷!
나이스. 얘네 온다, 근데. 온다.
트레일 한 번만.
좋아 달아났어요. 나 히오스.
여기 송하나는 잡고.
아이고야.
살릴게.
나이스, 디바 보자, 디바 보자, 디바 보자.
공 천천히 써도 돼요.
송하나 부조화.
그냥, 편하게.
아비. 야, 이거 천천히 버티기만 해줘.
초월 쓸게, 이거. 안 되겠다.
했어.
솔저 부조하다, 지금.
초월 쓸게.
솔저, 정면에 부조화.
앙카. 솔져 보자.
아, 너무 아파.
동현아, 정면에 솔저 봐줘야 돼, 니가.
안 보여. 솔자카.
디바 부조화.
시봉 잡다.
야, 로드고 살려볼게, 이거.
송하나 부조화.
야, 이거 궁 쓴다, 궁 쓴다. 정면에서 궁 쓴다.
어.
메르시 부조화야.
야, 바로 트레일 줘야 돼, 메르시네.
트레일 한 줄, 트레일 한 줄. 야, 맥클한테 갈게.
네.
와, 이거 살았어. 신땡. 나 P6이었는데. 와, 지렸다리?
메르시 필.
윈서 반피, 윈서 필.
하나카.
윈서컷, 윈서컷.
루시오, 루시오.
루시컷, 루시컷.
메르시 부조화.
와, 다 터졌다, 나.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
나 뺐어.
와, 나 왜 이렇게 잘하지? 아, 죄송.
오케이.
<laughs> 아, 죄송.
이거 급하게 비비는 거 내가 잘라볼게.
윈서 부조화야.
오케이, 오케이.
뒤로 올 것 같은데, 이거.
앞에서 한번 봄. 지금 위성공 없으니까.
네, 비빌 거면 겐지나 디바가 비빌 것 같은데요?
초월 금방 채워볼게.
뒤에서 비빌 것 같은데.
상카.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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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아, 뭐야, 부조가 떼져가지고.
아,
아.
아, 반사.
아, 조졌다.
이거 조심해야 돼.
아, 좋아 좀, 좋아 좀, 좋아 좀.
줬어, 줬어, 줬어.
피가 비었다.
나 초월 고차. 겐지 필, 겐지 필. 윈서 부조화.
좋아, 계속 좀. 발길 쓸게, 이거. 해보자.
자, 이거.
우리 초월 못한 다음에.
아, 98이야, 98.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천천히 살려줄게, 천천히 살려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초월 몇이야, 초월 몇이야?
초월 95.
이제 10분 없다.
살릴게.
아, 나 죽었다.
아, 죽으면 안 되는데?
어.
쟤네도 발길이.
야, 쓰지 마요.
아, 초월 썼어!
왜 써, 왜 써?
뭐야.
안 돼?
아, 안 되는데. 잠깐만. 우리 망했다.
걔 튕겨내기 빠졌다.
되나? 되나? 되나?
이제 부활 없어.
겐지 뒤에. 겐지 컷!
천천히 해봐, 이거 살아봐. 지금 있는 사람들 다 살아봐.
아, 궁 쓴다, 궁 쓴다, 궁 씀, 궁 씀, 궁 씀 중,
겐지 없어, 겐지 없어, 쟤네 겐지 없어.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윈선 부조하거든?
야, 바로 가면 되겠다, 바로 가면 되겠다, 이거. 지금. 나이스,
루시우 컷.
솔저 개피.
루시퍼.
나이스, 솔저커.
나 이제 부활 있다, 하나.
아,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봐.
윈선 부조화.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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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나이스.
이제.
겐지 부조화.
반사에 쏴버리기!
<laughs> 나이스.
오, 야, 오는데?
디바 부조화.
어, 아, 모른 직다?
야, 진짜로.
티바 개피. 부활 없다.
루시가 나 물어, 미친. 미친 루시.
슈필.
윈선이 비빈다.
나이스.
이제.
예.
나 서브 힐러로 프로팀 들어가도 될 정도인데? 젠야타 개 잘하잖아.
에? 에? 가요, 이제? 씨발, 내가 아니야. 내가 아니야.
GG.